안녕하세요. Uneed Consulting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ISO 삼칠공공일 조직과 조직 상황의 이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SO 삼칠공공일은 부패방지 경영 시스템 Anti-Bribery Management System을 구축하기 위한 국제 표준으로 조직이 운영하는 환경에 맞는 관리 체계를 설계하고 실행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를 위해 조직은 내부 및 외부 요인을 면밀히 분석하고 조직의 특성과 요구사항에 적합한 시스템을 개발해야 합니다. 이러한 과정은 조직이 부패 리스크를 효과적으로 통제하고 규제 요건을 충족하며 이해관계자의 신뢰를 얻는 데 중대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조직과 조직 상황의 이해란 무엇일까요? 조직과 조직 상황의 이해는 ISO 삼칠공공일 도입 과정에서 가장 먼저 수행해야 하는 단계입니다. 이는 조직이 직면한 내부적 및 외부적 환경을 분석하여 부패 방지 경영 시스템이 조직의 목표와 전략에 부합하도록 설계되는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이러한 이해는 조직이 부패 리스크를 사전에 인지하고 이를 최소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내부 요인과 외부 요인을 분석해야 합니다. 먼저 내부 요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첫째, 조직의 목표와 전략적 방향. 조직이 추구하는 비전과 전략이 무엇인지 파악하는 것은 부패방지 경영 시스템 설계의 출발점입니다. 예를 들어 글로벌 시장 진출을 목표로 하는 조직이라면 국제적인 윤리 기준과 관행을 고려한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둘째, 조직 문화와 윤리적 관행. 부패를 방지하려면 윤리적 관행과 투명한 의사소통이 필수적입니다. 조직 구성원의 행동과 의사결정 방식이 부패 리스크를 유발할 가능성이 있는지 검토해야 합니다. 셋째, 자원과 역량 그리고 기존 리스크 관리 체계. 부패 방지 시스템을 설계하고 운영하기 위해 필요한 인적, 기술적, 재정적 자원이 충분히 확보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하며 조직에 이미 도입된 준법 경영 체계나 리스크 관리 절차가 있다면 이를 활용해 부패 리스크를 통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기존 체계의 강점과 약점을 평가하여 ISO 삼칠공공일 요구사항에 맞게 보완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외부 요인의 분석입니다. 외부 요인은 조직이 위치한 환경적, 법적, 사회적 요인을 포함하며 부패 방지 경영 시스템 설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첫째, 법적 규제와 정책. 조직이 위치한 국가나 지역에서 적용되는 부패 방지 관련 법률과 규제를 철저히 분석해야 하며 국제적인 법률 준수도 고려해야 합니다. 둘째, 경제적, 사회적 및 정치적 환경. 경제적 불확실성이 높아질 경우 부패 유혹이 증가할 수 있으므로 이에 대비하는 체계를 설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조직이 속한 사회와 정치적 환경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해관계자의 기대와 윤리적 요구, 정치적 안정성 등이 조직의 부패 리스크 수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해관계자 분석입니다. 이해관계자는 조직의 운영과 시스템 실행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모든 사람과 단체를 포함합니다.
이해관계자의 기대와 요구를 분석하는 것은 시스템 설계의 핵심입니다. 주요 이해관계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투명하고 윤리적인 거래를 요구하는 고객과 소비자, 공정하고 청렴한 계약 조건 요구하는 공급업체 및 협력업체, 조직의 지속 가능성과 신뢰성 확보 요구하는 주주 및 투자자, 법률 준수와 규제 요구 충족해야 하는 정부와 각 규제기관. 이해관계자의 기대를 효과적으로 반영하면 조직의 부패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신뢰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ISO 삼칠공공일의 조직과 조직 상황의 이해는 부패방지 경영 시스템 구축의 첫 단계이자 가장 중요한 과정입니다. 철저한 분석과 이해를 통해 조직은 부패 리스크를 효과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법적 준수를 확보하고 이해관계자와의 신뢰를 강화하며 궁극적으로 지속가능 경영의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상 Uneed Consulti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